지티엑스-D Y자, 지티엑스 이 노선이 오늘 국토 지티엑스 이 유치를 위해 관심 가져주시고 목소리를 내주신 인천 지역의 여야 정치권, 시민단체, 시민 여러분, 지티엑스 노선 확충이 절실했습니다. 또한 인천국제공항의 세계 삼 대 공항 도약과 시민연합 주관으로 개최한 지티엑스-D Y자 유치 챌린지에 저 역시 참여해서 시민 일만여 명과 함께 선정 의지를 확고히 하기도 했습니다. 환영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인천의 새로운 변화를 맞는 오직 인천, 오직 시민, 오직 미래를 바라보는 시정 철학을 바탕으로 인천 시민과 약속한 사통팔달 철도망 확충을 위해 현 정부 임기 내에 지티엑스-D Y자, 지티엑스 이 노선이 예비 지금 오선 문제라든가 공항철도 직결 문제, 아, 세부 앞으로 실행계획을 바로 수립하도록 하겠습니다.